치매 아버지가 유일하게 기억한 사람. 아버지는 제 이름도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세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매일 저를 기다리셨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요양원에 계신 아버지를 자주 찾아뵙게 됐어요. 처음엔 아무 말도 없으셨고 저를 누구인지도 모르셨어요. 그런데 요양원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매일 정문 앞에서 누군가를 기다리세요. 당신 이름은 기억 못하셔도 그 사람이 오는 시간은 기억하세요.
그 사람은 바로 저였어요. 이름도 얼굴도 기억 못 하시는데 매일 같은 시간 저를 기다리신 거예요. 그날 저는 요양원 주차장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기억은 사라졌지만 마음은 남아 있었던 거죠. 저를 사랑했던 사람으로 기억하셨던 거예요. 혹시 요즘 부모님이 당신을 못 알아보시나요? 너무 속상해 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지금도 당신을 기다리고 계실지 몰라요. 기억보다 더 강한 건 사랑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